먼저 북극 상황을 보겠습니다. 4월 18일 금요일 21시 10헥토파스칼, 해발 30km, 성층권 중간고도 1기도입니다. 북극 성층권 한기덩어리 극소용돌이가 붕괴된 이후에 고기압이 북극에 자리잡고 극소용돌이가 시베리아 중부로 이동한 상태입니다. 겨울 내내 서풍이 불었으나 북반구 대기순환이 바뀌면서 동풍이 초속 2.9m로 불고 있습니다. 3월 9일 극소용돌이 붕괴가 시작된 이후에 열 에너지가 성층권으로 이동했으나 감소 추세였고 4월 들어 권계면 고도인 200에서 300헥토파스칼 고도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극소용돌이가 소멸하는 가운데 이제 성층권은 고요한 상태입니다. 극소용돌이 붕괴 여파가 대류권으로 하강하고 있고 이미 3월 말과 4월 상순 후반에 대류권 날씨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4월 중순 전반 소강 상태에 들었다가 현재 다시 날씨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극소용돌이 붕괴 여파는 5월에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극소용돌이 붕괴 여파로 4월 상순 후반 북극 한기가 캐나다 중부를 거쳐 미국 동부로 남하했고 기온이 평년 대비 10에서 15도 낮게 하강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북미 날씨의 상황을 영상 자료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극소용돌이 붕괴 여파가 4월 18일 금요일 21시 유럽의 악기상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미 동유럽에서 폭우가 계속되고 있고 중심기압 996헥토파스칼로 발달한 저기압이 폭우를 동반하고 서유럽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850헥토파스칼, 해발 1500m, 기온 1기도입니다. 저기압 뒤에서 한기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폭우가 지나가면 유럽은 한기에 덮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아시아는 전혀 다른 날씨입니다. 한기는 북쪽에 머물고 남쪽에서 북상하는 난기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난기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4월 19일 토요일 15시 1기도입니다. 북쪽을 지나는 저기압에 연결된 전선이 지나면서 전국적으로 비가 예상됩니다. 전선이 빠른 속도로 지나가기 때문에 북서쪽부터 비가 그치겠고 밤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국적으로 비가 완전히 그칠 것으로 예상되는 4월 20일 일요일 3시 850헥토파스칼, 해발 약 1500m 고도의 기온 편차입니다. 겨울과 달리 비가 그친 후에도 전국이 난기에 덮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4월 20일 일요일 9시 일기도입니다. 저기압이 멀어지고 전국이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구름이 다소 끼는 날씨가 예상됩니다. 4월 21일 월요일 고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고 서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 전면에 들어 차차 구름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4월 22일 화요일 9시 일기도입니다. 만주를 지나는 저기압에 동반된 전선의 통과로 다시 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선 뒤에 기압 마루, 다시 기압골이 이어지고 있어서 내주에도 한기 유입은 없습니다. 서울 날씨입니다. 토요일과 내주 화요일 비가 오겠고 비가 그친 후에도 기온이 크게 내리지 않겠으며 대체로 평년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자료는 유럽 중기예보센터가 향후 6주 동안 북미, 북대서양, 유럽으로 이어지는 지역의 기압 구도를 나타낸 것입니다. 북반구 전체 자료는 아니지만 4월 하순부터 북반구에서 블로킹이 시작되어 5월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블로킹 지속 기간과 극소용돌이 붕괴 여파가 날씨에 영향을 주는 기간이 겹치고 있습니다. 극소용돌이는 소멸하고 있지만 소용돌이 붕괴 여파가 날씨에 지속적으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4월 25일부터 30일까지 5일 평균 500헥토파스칼 예상 일기도입니다. 골, 마루, 골, 마루, 골, 마루가 이어지는 블로킹이 고위도에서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기적으로 열대의 세력이 강해지고 있어서 중위도는 난기를 동반한 마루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4월 말 5월 초 동아시아는 고층 골과 마루 사이에 들어서 기온이 평년 대비 비슷한 봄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